네, 안녕하세요. 서울노인복지센터 문희정 간호사입니다. 오늘은 평소 진료실에 방문하시는 어르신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셨던 척추관 협착증에 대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서울노인복지센터에서는 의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그리고 영양사와 같은 다양한 건강 전문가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위해서 한 자리에 이 원탁 앞에 자리했습니다. 와! <laughs> 자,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센터에서 매주 월요일, 수요일 건강에 대한 어르신들 상담과 진료를 하고 계신 의사 이성세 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2층 물리치료실에서 만나뵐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사 오서인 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께 영양가 있는 식단을 제공하시는 영양사 김영진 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르신들이 사전에 주신 질문에 대해서 함께 자리하신 각각의 전문가들과 함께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 척추관 협착증이 무엇이고 왜 발생하나요? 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인 척추관이 좁아진 경우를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척추신경이 눌리면서 이에 따라서 통증이 오고 저림이 오고 경련, 근력이 약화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발생 원인은 선천적으로도 나타나지만 보통은 척추관의 퇴행에 따라서 발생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 환자는 최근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지난 5년간 연평균 10만 명씩 증가하면서 환자 증가율이 가장 높은 척추질환 중 하나입니다.
네. 말씀을 듣다 보니 저도 갑자기 허리가 아픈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 아세요? 척추관 협착증으로 인한 통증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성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리의 저림감, 마비감, 경련, 근력의 약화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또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빠질 것 같이 아프고 쉬면 통증이 잦아듭니다.
네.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이 있는 어르신들은 주로 걷다가 쉬었다가 하는 행위를 반복하게 됩니다.
네네.
또 척추관 협착증에 다리가 저리는 신경 증상은 디스크와는 조금 다른 양상을 띠는데요. 디스크는 보통 한쪽 다리로 신경 증상이 나타난다면 척추관 협착증은 양쪽 다리로 신경 증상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지금같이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허리 통증과 함께 수족냉증 증상까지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이 그냥 허리 통증만 있는 게 아니라 다리 쪽 신경 증상, 또 손발이 차갑게 느껴지는 수족냉증까지 연결될 수 있다니 저희가 사전에 예방을 잘 해야겠네요.
음, 음, 그렇죠.
네네.
그리고 다음 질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허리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빠른 시간에 병원에 내방하는 것이 중요한데 거기 병원에 내방하게 되면 어떤 치료를 받게 될까요, 이성세 선생님?
음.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척추, 이제 병원에 가서 척추 조영술이나 MRI나 CT 등의 검사를 통해서 환자의 상태를 파악해서 그에 맞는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네.
진행하게 됩니다.
네네.
초기에는 약물과 물리치료도 가능합니다만 요즘에는 병원에서 수술뿐만 아니라 상태에 따라서 간단한 시술로도 치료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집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척추관 협착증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재활치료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겠어요, 오소인 선생님?
네. 네. 척추관 협착증은 퇴행된 근육과 인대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근본적인 치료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를 통해서 허리 주변부의 통증을 감소시키고 척추에 부담을 주지 않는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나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관련하여 서울노인복지센터 2층 물리치료실에서는 통증 치료와 운동치료가 가능합니다.
네,
필요하신 어르신들께서는 아래의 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laughs> 자, 그렇다면 특별히 척추관 협착증 예방을 위해서 좋은 음식이 따로 있나요, 김영재 영양사님?
<laughs> 네, 영양사 선생님.
네.
네. <laughs>
척추관 협착증 예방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섭취가 중요한데요.
네,
뼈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칼슘과 비타민 D 섭취로 척추관 협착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을 꾸준하게 섭취한다면 척추관 협착증뿐만 아니라 골다공증 및 각종 근골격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되겠죠?
네, 오,
체내 칼슘 흡수를 위해서는 짜게 먹지 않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니 잘 실천해주세요.
네, 네, 네.
네, 좋은 말씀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을 주셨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척추관 협착증은 무엇이다 라고 한 문장으로 정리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성세 선생님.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진단이 우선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김영진 선생님.
네, 척추관 협착증은 충분한 칼슘 섭취가 중요하다.
네, 오서인 선생님.
척추관 협착증은 적절한 운동이 최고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척추관 협착증은 끊임없는 관리다!
맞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서울노인복지센터 건강 전문가들이 원탁에 모여 앉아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어르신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시간이 어르신께도 즐겁고 유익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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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